경찰에서 전화를 받았는데 보이스피싱이 아니고 진짜 경찰이라고요? 이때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변호사랑의 판검사 출신 변호사 최승현입니다. 요즘 심심치 않게 경찰에서 전화가 왔어요. 보이스피싱이 아닌가 이런 말들 하는 분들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확인해보면 진짜로 경찰서가 맞고 이럴 때 당황스럽죠. 오늘은 경찰에서 전화를 받았을 때 어떤 행동부터 내가 취해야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경찰에서 소환 통보를 할 경우에 직접 전화하는 경우도 있고요. 몇 월 며칠 날 어디로 나와달라, 출석 요망 이런 식으로 문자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 모두 결과적으로는 수사관하고 통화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문자를 받더라도 내가 이게 무슨 일인지 궁금하기 때문에 당연히 수사관한테 전화를 하겠죠. 수사관하고 통화를 하게 되는 경우에 조사 일정을 조율을 하게 될 겁니다. 수사관이 조사 일정을 통보를 할 경우에는 거의 임박한 경우가 많습니다. 수사관 자기 일정에 맞춰서 나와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로 그 통화를 하는 경우에 수사관이 은근히 범죄 사실을 확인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범죄인 경우에 피해자 누구가 강제추행 내지는 강간 당했다고 하더라, 술 먹었는데 힘으로 뭐 이렇게 하지 않았냐, 인정하냐, 이런 식으로 은근히 확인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범죄 사실에 대해서 물어오는 경우에는 절대로 대답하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수사관들은 그렇게 확인한 사실을 가지고 실제로 나중에 조사를 할 때 너 내가 처음에 전화했을 때 그렇게 대답하지 않았냐, 이게 강력한 조사의 수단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얼버무리시거나 가급적이면 대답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답을 안 하신다고 해서 절대적으로 불이익이 없습니다. 그 전화를 처음 받았을 때는 일단은 조사 일정을 미루셔야 됩니다. 내가 변호인을 선임해 보려고 한다, 어떤 범죄 사실로 조사 받는지 확인을 해보고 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으면 변호인을 선임한 다음에 조사를 받겠다, 일정은 변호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조율해 보겠다, 이 정도만 하시고 끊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할 행동은 뭐냐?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경찰에 내가 어떤 범죄 사실로 조사를 받고 있는지 확인하는 게 최우선적인 절차입니다. 경찰서 민원실을 가셔서 조사를 받게 된 이 사건에 대해서 수사의 단서가 된 서류를 정보공개 청구를 하면 됩니다. 고소에 의해서 시작됐을 경우에는 고소장이 정보공개 청구의 대상이 될 거고요. 112 신고나 이런 걸 통해서 수사가 시작이 됐다 그러면 112 신고표가 있을 겁니다. 그 처리 내역을 받아보셔야 됩니다. 도대체 나를 처벌해달라고 요청한 사람이 어떤 범죄 사실로 처벌을 원하는 건지 범죄 사실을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본인이 그런 절차를 밟는 게 번거롭고 바쁘시고 하다면 변호사를 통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받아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떤 준비를 하셔야 되느냐? 경찰에 가서 조사를 받게 될 텐데 어떻게 진술을 하게 될지 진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미리 나한테 유리한 증거도 수집을 하셔야 될 거고, 나한테 불리한 증거가 어느 정도 있다고 판단이 되면 그 불리한 증거에 대해서 어떻게 반박을 하고 합리적인 설명을 할 것인지 그런 준비도 포함된다고 할 것입니다. 가장 문제되는 경우 성범죄, 또 마약범죄, 재산범죄 이런 범죄들로 크게 구분될 수 있는데요. 특별히 성범죄를 예로 들면요, 성범죄의 경우에는 특히나 피의자와 피해자 두 사람이 있는 은밀한 장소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가장 많기 때문에 두 사람의 진술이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느냐를 기준으로 판가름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CCTV 내용이 됐던 상대방하고 주고받았던 대화 내용이든 녹음이 돼 있다 그러면 녹음물이든 나한테 유리한 증거를 확보한 다음에 그 내용들에 대해서 내가 어떤 설명을 할 수 있을지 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더욱 좋겠죠. 왜냐하면 변호인의 경우에 어떤 범죄에서 어떤 게 쟁점이 될 수 있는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확보한 증거, 또 불리한 증거, 본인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지만 내가 놓치고 있었던 건데 조언을 해줄 수도 있고요. 또 그러한 증거들의 해석을 함에 있어서 변호인이 해당 죄명에 맞춰서 어떤 식으로 설명을 하는 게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다, 이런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재산범죄를 예로 들면요, 금융거래 내역들에 대해서 단순 투자금이라고 설명을 할지 아니면 대여금이라고 설명을 할지 금원의 성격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야 될 거고 합리적인 설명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부 수사관들의 경우에 일종의 유도신문을 하게 됩니다. 조사 받는 사람은 분명히 그렇게 얘기는 하지 않았는데 수사관이 의도하는 방향의 답을 제시를 하면서 이랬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조사 받는 사람이 듣기에는 그게 자기가 하는 말하고 비슷하게 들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맞아요. 이렇게 대답하는 순간 조서는 그 방향으로 흘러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조서를 꾸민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잘못된 수사 관행이긴 하지만 지금도 여전히 일부 남아있는 게 보이고요. 실제로 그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사 준비하는 과정에서 변호인하고 상의를 하시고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진술 준비까지 전부 마쳤습니다. 나한테 유리한 증거도 어느 정도 확보를 했고 조사 일정을 조율을 하고 실제로 경찰에 출두를 해서 조사를 받게 되겠죠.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수사관들도 조사받는 상대방들이 어느 정도 준비를 하고 온다는 전제하에 움직입니다. 그래서 자기 패를 쉽게 보여주지 않습니다. 자기가 어떤 증거를 가지고 있는지, 고소인이나 피해자로부터 어떤 증거를 내가 확보하고 있는지 얘기해 주질 않아요. 몇 월 며칠 날 이런 일이 있었지, 그 다음에 있었던 일을 시간 순서대로 네가 한번 얘기해봐, 이렇게 조사하는 수사관들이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스타일의 수사관이죠. 왜 그러냐면 진술을 할 때 자기가 시간 순서대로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거든요. 더군다나 자기가 지금 수사관 앞에서 뭔가 죄를 저질렀다는 의심을 받고 조사를 받는 상황에서는 더 긴장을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진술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당연히 허점이 있을 거고요. 그 허점을 수사관이 파고들 거예요. 증거를 보니까 몇 시 몇 분에 여기에서 뭘 하고 있었는데 그 얘기는 왜 안 하니? 마치 내가 거짓말을 한 것처럼 몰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결코 당황하셔서는 안 되고요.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라도 변호인이 입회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진술에 대해서도 대비를 하고 또 합리적이지 못한 방향으로 수사관이 추궁을 할 경우에 적절한 이의제기를 하고 쉬어가는 타임을 갖는다든지, 변호인은 사실은 인권 침해적인 요소를 방지하면서 동시에 향후 변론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수사관이 이런 증거들을 확보했구나, 이 증거에 대해서는 향후에 어떻게 반론을 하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겠다, 그런 대응책을 수립을 하고, 그게 변호인이 하는 역할입니다. 진술 조사를 하는 도중에 유의할 점은 흥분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가끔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자기가 억울하게 몰린다는 사정만 생각을 하고 흥분을 해서 수사관하고 싸우려고 한다든가 이런 경우가 꽤 있어요. 그건 절대적으로 금물입니다. 내가 굳이 흥분해서 안 해도 될 말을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진술 조사가 끝나면 수사관이 조서를 출력을 한 다음에 당신이 진술한 대로 기재돼 있는지 확인을 해보라고 할 겁니다. 이 과정에서도 중요한 점이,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수사관 질문이 틀렸다고 수사관 질문을 고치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수사관 질문은 내가 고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수사관이 어떤 질문을 했는데 내가 대답한 내용하고 다르게 기재돼 있다, 그 부분만 고칠 수 있는 거예요. 수사관 질문이 잘못됐던 어떻게 됐든 간에 그거는 수사관의 영역이고요. 대답이 기재돼 있는 부분만 내가 수정할 내용이 있으면 수정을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조서까지 다 확인을 했는데 조서에다가 더 하고 싶은 말 있냐 그런데 막 한 페이지가 넘어가도록 쓰는 분이 있는데 적절해 보이진 않아요. 오히려 변호인이 있다 그러면 변호인을 통해서 의견서를 제출하는 게 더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찰에서 전화가 왔을 때, 문자가 왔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변호인을 선임하면 좋은 게 이 모든 절차들을 법률 전문가인 변호인하고 같이 상의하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본인도 심리적으로 안정이 될 거고요. 조사받는 과정에서도 억울한 점을 없앨 수 있습니다. 온라인상으로 많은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정보들을 보고 변호인 없이 혼자 하겠다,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똑같은 죄라도 상황에 따라서 쟁점이 되는 케이스가 다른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강간이라도 폭행 협박이 있었느냐, 반항이 불가능한 상태였느냐, 여러 가지 쟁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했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본인이 법률 전문가가 아닌 이상 그 쟁점을 일일이 본인이 다 공부하면서 파악을 할 수가 없어요. 내 사건에서는 어떤 점이 쟁점이 되겠느냐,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하고 상의해서 임하시는 것이 억울한 점을 당하지 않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이 내용을 제가 촬영하다 보니까 제가 검사 시절에 사건 당사자들 소환하고 조사하고 이런 내용들이 한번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대응책들을 제시해 봤는데요. 뜻하지 않게 사건에 연루되는 경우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변호사랑의 판검사 출신 변호사 최승현이었습니다.